Welcome! 잠시만. <clears throat> Welcome to Feeling Free to Play. 대자피자의 팀포트리스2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조류조타기, 스코틀랜드의 머리따개, 이거 두 개가 상당히 조류조타기를 살릴 수 있을 거라 믿는 조합이 돼서 한번 이 조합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솔직히 말해서 조류조타기 상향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어찌됐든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거 제가 조류조타기를 엄청 좋아했어요, 옛날에. 이거 제일 편리하고 그래서 여러가지 무기를 써봤는데 일단 무작위 치명타가 안 뜨는 클레이보머, 페르시아식 설득도구, 아이랜더 등은 너무 고통받고요. 다른 무기들은 너무 사거리가 짧아서 눈물을 흘리게 되는데 스코틀랜드인의 머리따개는 뭐랄까 이동속도가 약간 내려가지만 돌격할 때 이거 속도 증가랑 조류조타기의 이동으로 커버를 약간 해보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랜덤 크리가 터져요. 네, 답 없는 조류조타기의 무작위 치명타, 그 뭐라 해야 되지? 크리가 안 뜬다는 단점을 무작위 크리티컬로 해결해봅시다. 자, 한번 조류조타기 살려보자고요. 한번 죽이면 끝없이 죽이게 되는 그 조합인데 취소, 취소. 야씨, 야씨, 저게 무슨 재앙이야 저게? 오 세상에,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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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와이씨, 아니 무슨 떼거지로 와. 먹잇감! 어우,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치고 빠진다 치고 빠진다 치고 빠진다. 좋은 치고 빠짐이었다. 좋아. 오, 디스펜서가 있구만. A거점은 털렸지만 저는 제 1거점을 챙겨갑니다. 아니 아니, 이게 아니지. 제 1거점이래. 그 A점은 털렸지만 전 1kill을 챙겨갑니다. 누가 봐도 이득 아닙니까? 네, 저도 이거 영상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가 B거점이고, 아 여기가 A인가? 모르겠구만. 오우 쉣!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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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 Heal heal heal. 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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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. 빠른 포기. 좋아. 메딕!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. 야! 다 밥이다! 취소 취소 취소. 살짝 뺍시다. 이게 상당히 신중해야 되는 게 이 이동속도 느려지는 게 돌격 중이 아니라면 그대로 받기 때문에 꽤나 커요. 자, 저기에 몇 명이 있냐? 아, 뭐냐 얜? 숨쉬고 싶나? 야! 누구 허락받고 오래! 아 따가! 아, 저기 저렇게 센트리가 있어서 그랬구나. 아, 피자야 왜 그거 안 봐? 안 봐? 네. 넘어갑시다. 좋아, 파워 디펜스를 시작해보겠군요. 저로 7분 이상은 버텨야 돼. 7분 정도 버텨야 돼. 좋아.
해보자 한번! 어우 야! 뭐야 이건? 야! 죽어! 야! 어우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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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잠시만. 고마워 메딕. 케어해줘서 고마워. 좋아 좋아. 저쪽으로 용맹하게 돌진할 준비가 되셨습니까? 요새요! 돌격! 난 안 됐어. 난 안 됐어. 난 안 됐어. 근데 이렇게 된다고요. 적절하게 파고들지 않으면 못 나오는 게 조류조타기야. 그것도 무작위 크리티컬이 떠야 잡을까 말까 한데. 저거 잘 들어갔나? 어 좋아. 오우 랜덤 크리라니. 눈먼 솔저 거기에 눈먼 솔저 로켓에 다 녹아버리는 랜덤 크리 정말 무섭습니다. 자, 다시 가보자고요. 어우 취소 취소. 도망가 도망가. 살짝 빼 살짝 빼. 힐 좀 하고. 그니까 치고 빠진다라는 방식으로 합시다. 수비니까. 네, 저건 대체 저기 어떻게 가야 되니? 어 미안, 지금 센트리 있네. 저건 솔저가 부숴야 되는데. 좋아. 자, 낄끼 빠빠를 알아야 돼요. 조류타기 했을 때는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야 된다는 아주. Sentry coming up! Sentry 저기 있는데 우리 아무것도 없니? 못 부순데 나 이걸로는? 오우, 나 그거 절대 스파이인 줄 몰랐는데. 우리 팀 정말 유능하구나. 좋아, 175야. 175. 겨우 175야. 이런! 이 새끼! 내가 모를 거라 생각했어. 오! 이게 보세요. 눈먼 칼질에 파이로가 죽어나갑니다. 돌격! 오! We meet! Hey, yeah! 오, 야. <laughs> 서로 의심하면 어떡해. 괜찮아. 오야, 야, 저로 예! 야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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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됐지, 됐지. 이비디 바비디부. 좋아. 랜덤 크리가 나를 수호하리라. 응? 엥? 에이, 기본 이속 느린 거 이거. 어우. 어우, 진짜. 살겠나 이거. 어우, 예! 좋아. 연속 돌격 맘에 들어. 그래, 내가 이것 때문에 조류조타기를 굉장히 좋아했는데. 저거 스파이 있는데?
어우 shit. 야 얘들아, 저건 니들이 피를 좀 깎아줘야 되겠는데? 진짜야. 진심이야. 네, 안돼요. 빼. 오, medic을 죽일 순 없지. Medic! 당장! 돌입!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! 누구도 널 막을 순 없다! 아! Sentry 막는다! 누구 맘대로 센트리가 거기 점령하래! 좋아, 저기 sentry가 있는데? 아닌가? 아, 있네 있네, 저기 sentry. 이 자식아! 도망갑시다 살짝. 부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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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숴. Good. 좋아. 야! 호이자! 죽여! 좋았어. 샌드위치 전략 좋습니다. 저 돌격이 다 차면 다시 저 스나를 따라가 봅시다. 스나 벽 따라왔다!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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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우, 명치에 활 맞았어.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아, 훨씬 낫구만. 가보자고요, 다시. 죽었네요. 그냥 죽었어요. 그게 신기한 건 아니고. 좋아. 서로를 못 믿는 세상이야. 둘! 미안. 78 한 대만 때리고서. 오, 자폭했네? Medic! Heal me! Heal me! Heal me! Heal me, baby! Please! 내가 갔다 오고만. 진짜 갔다 오. 좋아. 좋아. 조류조타기가 이렇게 좋습니다, 여러분. 조류조타기 자주 사용하세요. 재밌어요. 미안. 우버가 있네. 저건 뭐 어떻게 못해. 미안! 방해하지마! 자식아! 죽어! 죽어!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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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살짝 도망가, 살짝 도망가. 돌격킬이 아니면 이거 우버 다시 앉아. 돌격. 좋아. 아! 아! 방해하지 마. 미안. 뭐야. 자살했어? 아니, 날 보고 자살할 것까지는. 내가 뭐 저승사자도 아니고. 좋아, 가보자. Good medic, good medic. 오우, 저기 또 뭐야? 저기 또 무슨 크리스마스의 기적이야.
자, 뭐야? <laughs> 뭐야? 여기서 받고 있었니? 어우. 네, 랜덤 크리 파워에 안 걸리다니 대단하구만. 야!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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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 아, 나 벽에 머리 박았어. 잠시만. 타임, 타임, 타임. 좋았어. 좋아, 나왔어, 나왔어. Medic, medic 죽어라. Good. 빠져, 빠져. 응? 제 상대편이었니? 왜 멈춰? 아, 이거 피격 시마다 그거 줄어드는 거 있지? 피격 시마다 돌격 게이지가 줄어들어요. 그래서 오래 돌진을 할 수 없게 해놨죠. 그거 약간만 줄여주면 고마울 것 같은데 밸브 이번에 데모맨 패치 때. 좋아요, 이겼습니다. 아, 방심하면 돼요. 네, 이상 대자피자였고 조류조타기 스코틀랜드 머리따기 조합이었습니다. 웬일로 정상적이게 플레이가 되는지 몰라요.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. 좋은 하루 되세요.